When hope was high, your life worth living. I dreamed that love would never die. I dreamed that God would be forgiving. When I was young and not afraid. When dreams were made and used and wasted.
모두들 술잔을 듭시다. 다같이 모여서 유쾌히 마시세. 주와 군인은 모두 다 똑같아. 목숨 걸을 싸움을 좋아하는도다. 봅시오, 전투장 안에 사람들 가득 차 설 자리 없도다. 들끓는 인파 모두 다 흥분해. 들끓는 인파 모두 다 흥분하네.
네, 회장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모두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존경하는 라이온 지도자 여러분, 현재 현 장면은 유튜브에서 한글로 지저스TV를 검색하시면 생방송으로 현재 방송에 나가고 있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유튜브 생방송 한글로 지저스TV를 검색하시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포럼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드런 국제회장님 네 분과 최중열 국제 1부회장님께 환영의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국 라이온스 창립 60주년을 기념하는 한국연합회 주최 라이온스 칼리지 부설연구소와 윤호중 국회의원께서 공동 주관을 하며 라이온스 신문사가 후원하는 기념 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라이오니즘을 통한 세계 평화와 작고하신 라이온의 명복을 비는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도 묵념! 이어서 라이온스 윤리강령을 낭독하겠습니다. 라이온이 아닌 분은 자리에 앉으셔도 좋습니다. 사모사 D지구 전 총재이신 이대원 라이온께서 대표로 낭독하시겠습니다.
라이온스 윤리강령 1. 자기 직업의 긍지를 가지고 근면 성실하여 힘써 사회에 봉사한다. 2. 부정한 이득을 배제하고 정당한 방법으로 성공을 기도한다. 3. 남을 해하지 아니하고 자기 직무에 충실히 임한다. 4. 남을 의심하기 전에 먼저 자기를 반성한다. 5. 우위를 돈독하게 하며 이를 이용하지 아니한다. 6. 선량한 시민으로서 자기 의무를 다하며 국가, 민족, 사회의 발전을 위하여 노력한다. 7. 불행한 사람을 위로하고 약한 사람을 도와준다. 8. 남을 비판하는 데 조심하고 칭찬하는 데 인색하지 아니하며 모든 문제를 건설적인 방향으로 추진한다.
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60주년 기념 포럼을 빛내주기 위해서 참석하신 여러분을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라이온 지도자 및 귀빈 여러분은 오늘 H지구 박영희 전 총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라이온스 클럽스 International President 구드런 잉바도티어 라이온 부처를 소개하겠습니다. 국제 1호장이신 최중열 라이온님을 부처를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라이온스 칼리지를 만들어서 연구소를 오늘 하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쪼록 앞으로 우리 한국 라이온 회원을 위해서 많은 연구를 해서 우리 한국 라이온스가 발전할 수 있도록 연구위원들이 많이 해주시기 부탁드리면서 오늘 우리 국제회장님과 부회장님 오셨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면서 기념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규봉 전 총재님께 위촉장을 전달을 하시겠습니다. 국제라이온스협회 한국라이온스 칼리지 연구소 대표위원 한규봉 라이언, 귀 라이온을 한국라이온스 칼리지 부설연구소 대표위원으로 위촉합니다. 2019년 2월 19일 이사장 안두훈.
Servant 리더십이 이번 주제로서는 상당히 적합할 것 같다 하는 말씀이 있어서 저희 주제를 선정하는 회원들이 아주 기쁘게 받아들여서 열심히 준비를 했다 하는 것을 우선 말씀드립니다. 많은 협조와 많은 참여를 간절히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구드런 잉바도티어 국제회장님을 앞으로 모셔서 치사를 들으시겠습니다.
Congratulations, Lions, for having this very important meeting today about new Lions Academy to develop the Lionism in Korea with better training.
우리 한국 라이온스 창립 60주년을 기념해서 오늘 라이온스 포럼에 초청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하고, 이 포럼이 우리 한국 라이온스의 미래 발전적인 라이온스 아카데미 형태로 바뀐다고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So when Lions Clubs International celebrated 100 years of service, we at the same time planned for a better future for Lions Clubs around the world by enhancing the quality at all levels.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희 협회는 작년에 100주년을 기념을 했고, 저희 협회도 앞으로 미래지향적인 조직기구가 되기 위해서 모든 단계에서 변화와 개혁을 두고 있습니다.
Of course, we are striving for excellence in the clubs, in the districts, and internationally as well.
저희 협회에서는 지금 지구 단위 또 국제 단위로 우수하게 나아갈 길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And we can reach our goals by focusing on, like you do, on servant leadership and club innovation,
오늘 우리 포럼의 주제에 나와 있듯이 이 servant 리더십과 클럽 innovation도 저희 협회도 똑같이 중요하게 채택하는 주제입니다.
so that we can give better service and more service to our communities with stronger members and more members.
이러한 방향으로 해서 우리가 우리 지역 사회에 좀 더 나은 봉사와 좀 더 많은 회원들을 확보해서 삶의 질을 높이도록 하고자 합니다.
And very important to have good leaders also at all levels, not the least at the club level.
그리고 이러한 변화와 개혁과 교육을 통해서 모든 단계에서 훌륭한 지도자가 나와 주시기를 바랍니다.
A key word in this is innovation, because the world that around us is changing, and if we are not creative and ready for changes, we will be left behind.
여기서 아주 중요한 키워드는 이노베이션, 변화와 개혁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시간에 따라서 우리 주변에는 많은 변화와 거기에 맞춰서 따라가야 됩니다.
So we need to have the courage to reach beyond the horizon and do new things and different things so we can develop and be the global leader in humanitarian service also in the next 100 years.
그래서 이러한 개혁과 변혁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라이온들이 용기가 필요하고 또 변화에 두려움이 없어야 됩니다. 그랬을 때만 앞으로 100년의 미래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I wish you a very, very successful meeting, and I wish that you can reach and create a very good academy for the Lions of Korea from club level and all through the association.
여러분의 오늘 포럼이 아주 훌륭하게 마무리가 잘 돼서 이 포럼을 통해서 우리 한국 라이온스 아카데미가 조속히 설치가 돼서 모든 라이온스 단계에 훌륭한 지도자가 나올 수 있도록 성공을 기원하겠습니다.
Good luck to you all and congratulations.
감사합니다.
우리 칼리지 연구소가 한규봉 정말 능력 있고 또 열정이 되시는 총재님께서 맡으셔서 앞으로 잘 발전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기존의 어떤 또 조직과 또 여러 가지 기능을 잘 또 같이 서로 융합해서 또 발전해서 이 오늘의 출발이 성공적으로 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확신하고 저도 힘 닿는 데까지 이 조직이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다는, 무엇이든지 우리가 라이온스에 도움이 되고 발전에 도움이 된다고 하면은 무엇을 이렇게 달리 생각할 건 저는 아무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그런 뜻으로 출발하신 것만큼 우리가 다시 활발한 그런 연구소 그리고 하나가 되는 우리 라이온스 발전을 정말 줄 수 있는 그런 조직으로 거듭나기를 기원하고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면서 또 참석하신 분들에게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